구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인창도서관 대강당입니다. 이곳에 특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메이커 스페이스, 일명 꿈꾸는 공작소입니다. 이 꿈꾸는 공작소란 말만 들어도 뭔가 몽글몽글한 창작의 행복이 느껴지는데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는 스마트한 디지털 메이커 교육이 바로 이곳에서 진행됩니다. 꿈꾸는 공작소, 어떤 곳인지 지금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네, 로비에 들어서자마자 이용자들이 앉아서 쉴 수 있는 휴게 공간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또 아이디어를 서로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는 동아리실도 있습니다. 꿈꾸는 공작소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직접 제작해보는 그런 메이커 관련 교육들이 진행되는 곳인데요. 이렇게 소규모 동아리에게 장소가 제공되고 또 이들이 활동하는 동안엔 다양한 장비 교육과 기술 지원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특히나 메이커 역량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멘토링 지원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서 구리시에 있는 동아리 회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정말 많은 전시품들이 있는데요. 조금 더 가까이에서 전시품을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디지털 장비를 활용한 결과물들과 오픈소스를 활용한 아이디어 제품, 가족들이 함께 소통할 수 있는 놀잇감 등 다양한 전시물이 있습니다. 전시 공간 건너편엔 교육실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선 여러 아이디어를 구현하는 기초교육이 이루어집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지금 창의실에 와 있습니다. 창의실에서는 어떤 활동을 하는지 담당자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보니까 뒤편으로 컴퓨터도 많고 여러 가지 장비들이 있는데 창의실은 어떤 활동을 하는 곳입니까?
아, 네, 창의실은 어, 아이디어를 구상하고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작 활동을 하기 위한 그 설계 도면을 만들고 디자인 작업을 할 수 있는 컴퓨터들이 있고, 그리고 쓰리디 프린터, 그리고 종이 커터기와 같은 디지털 제작 장비들이 있습니다. 저희 꿈꾸는 공작소에서 진행하는 안전교육 및 장비 교육을 이수하신 분들은 본인의 도면과 재료를 가져오시면 언제든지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런 창작 활동에 경험이 없으신 분들도 누구나 쉽게 이용하실 수 있는 장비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그 창작 초보분들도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끝으로 제작실로 왔습니다. 아기자기한 장비들이 있었던 창의실과는 다르게 제작실엔 이렇게 보시다시피 커다란 장비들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마침 메이커 활동을 하고 있는 시민 한 분이 계셔서 이야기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어떤 장비로 무슨 활동을 하고 계신 거세요?
아, 네. 전 지금 제 브랜드 로고를 출력해가지고 천에다 찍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이 textile 프린터기를 이용해가지고 네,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해보니까 어떠세요?
네, 일단 머릿속에만 있었던 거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게 출력해가지고 굿즈까지 찍어내서 보는 게 너무 재밌어요. 네, 의미 있고 뿌듯해요.
네, 지금까지 인창도서관 메이커스페이스 꿈꾸는 공작소를 함께 둘러봤습니다. 이곳에선 구리 시민을 위한 디지털 가공장비 지원 서비스, 메이킹 체험 교육, 메이커 캠프, 또 메이커 동아리 활동 활성화 지원 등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어서요. 꿈꾸는 공작소를 중심으로 구리시의 메이커 문화가 확산할 거란 기분 좋은 예감이 드는데요. 여러분들도 꿈꾸는 공작소를 찾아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진로를 모색하고 또 창작 활동을 통해서 창의력을 높이고 더불어서 무언가 만드는 창작의 즐거움까지 꼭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메이커 스페이스는
재밌는 곳, 꿈을 실현하는 곳.
즐거움이 있는 곳.